안녕하세요. 눈다래끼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릴게요. 눈다래끼, 눈으로 가는 피순환이 잘 안 돼서 생길 수도 있지만은 염이 부족해서도 생기네요. 몸에 생기는 건 모든 염증은 염이 부족해서 생긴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. 그러면은 이 눈다래끼를 갖다가 현대인들이 병원에 가서 째고 그러는데 그렇지 않고 간단하게 고치는 방법이 있어요. 그게 바로 소금물이에요. 소금물을 이제 간수빠진 천일염에다가 끓는 물을 먼저 붓고 그 다음에 찬물을 부어가지고 한 10도에서 12도 정도의 소금물을 만들어 가지고 눈을 씻어주면 되네요. 그러면은 그 소금물을 눈에다가 갖다 대고 눈을 끔뻑끔뻑 해도 되는데 눈에다가 갖다 대고 먼저 이렇게 씻어주세요. 한 10분 정도 해주고 또 이렇게 끔뻑끔뻑 해가지고 아이고는 또 10분 정도 해주고 또 이렇게 해가지고는 10분 정도 해주고 이쪽도 마찬가지예요. 끔뻑끔뻑 하고는 10분 정도 해주고 그 다음에 10분 해주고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하는가 하면은 소금물에다가 눈을 대고 눈을 돌리네요. 이런 방향으로 10번, 이런 방향으로 10번. 이제 소금물에 한쪽 눈을 대고 해야 되겠지요. 양쪽 눈을 다 대면은 너무 넓어지니까 한쪽 눈을 대고 10번 돌리고 그 다음에 이거 옆으로 아래 위로 10번 해주고 그 다음에 대각선으로 해주면 되네요. 또 이쪽 대각선. 이눈 끝나고 나서 이눈 해주고 그렇게 해가지고 10번씩 해주고 나면은 눈에 있는 신경이 살아나고 그 다음에 염증이 난 눈다래끼는 소금물로 고쳐주고 하면은 뭐 몇 번만 해줘도 눈다래끼는 사라질게요. 감사합니다.